여러분, 지금 이곳이 고래 출몰 지역입니다. 빨리 구경하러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정혜영 위원님, 어떤 고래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죠?
네. 자, 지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지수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낙폭 과대 조정에서 IT 관련주 SK하이닉스를 좀 단기 반등을 좀 노려보겠습니다.
오. 예.
자, SK하이닉스를 잘 보시게 되면 차트를 먼저 잘 보세요. 뭐가 나타났는가? 아래꼬리 소양선이 발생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반등 신호 상승 암시선이라고도 합니다. 자, 근데 밑에 보면 심리가 죽어 있어요. 단기 지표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면서 말 그대로 선매수 신호를 보내요. 선매수. 이 선매수는 말 그대로 정상적인 매수가 아니고요. 미리 한번 사볼까? 그런 거거든요. 지수 낙폭과대 반등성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는 1차 매수권이고요. 10만 원 기준. 이 98,900원이 저점이거든요. 이 저점을 바로 9만 원대 곳이 바로 손절 라인대입니다. 또 그 대신에 반등성을 보는데 주봉 상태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 하단 추세 오늘 끝났죠. 주봉 상태에서 소양선이 발생해서 이게 반등 신호라고 그래요. 아, 다음 주 정도 반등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월봉 상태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하단 추세까지 와 있는 5개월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붕괴된 월봉으로 볼 때 항상 5개월째, 3개월째, 5개월째 현재 반등권에 왔다. 또 이번 달에 추세가 꺾어져 있고 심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역시 상승세가 아닌 반등권. 그래서 갑자기 급등할 때는 안 쫓아가요. 항상 미리 시가에 팔라가지 저가에서 하루 이틀, 2, 3일 이내 반등성을 본다. 여기 초점 맞춰 매매하시다가 반등에 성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박자 우세의 쌍바닥을 시켜놓으면 그때 가서 다시 또 상승세를 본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SK하이닉스 살펴봤네요. 반등 신호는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 포착해 보시죠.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이어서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과도 큰 고래 잡아보겠습니다. 위원님, 어떤 고래가 보이나요?
예. 제가 종합주가지수를 제대로 꼭지점에서 하락을 베팅을 말씀드렸죠. 인버스.
예, 맞아요.
그 이후에 그럼 돈 버는 방법 제가 한번 예언을 한다고 한다면은 전 대북주를 이번에 조정 구간에서 돈을 벌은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오, 예.
대북 테마에 대한 설명을 오늘 좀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좋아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네.
아마 재미있는 시간이겠죠. 왜냐하면 대북 테마 뭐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고 궁금해하시고, 일단은 저는 아프가니스탄에 대해서 이제 뭐 크게 그거랑 뭐 꼭 같은 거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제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정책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중국에 대한 어떤 견제 관점에서 집중한다라면 북한과의 어떤 관계는 개선시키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대북 관계에 대한 움직임은 긍정적이지 않겠는가. 그리고 현 정부는 가장 성과를 한다면 대북 정책이거든요. 그러면 저라면 이 임기 말에서 대북 관련성을 좀 소재성, 대북 간의 관계를 개선시켜서 임기 말에 마무리를 잘 지으면 좀 나중에라도 좀 부각될 수 있는 성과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저는 지금 움직임 봤을 때 현재 일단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철도 신호 제어 시스템 개발 및 공급을 주사업을 해요. 그래서 철도 관련주다 보니까 인프라 관련주는 항상 남북경협주로 움직이는 종목이고요. 대북 제재가 완화되면 남북경협의 철도 사업 기대감이 존재한 만큼 항상 주가가 강세를 띱니다. 근데 핵심은 이거죠. 8월 24일 날, 26일 날 러시아, 아시아, 태평양 차관보가 방한을 해요. 근데 동시에 또 미국에서도 성김 북핵 특사 방안도 또 방한을 같이 합니다. 러시아와의 어떤 미국과의 어떤 만남, 남한과. 그러면 왜 중국을 빼지? 중국을 겨냥한 이런 어떤 정책적으로 뭐 방향을 잡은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북한 간의 어떤 관계가 개선될 수 있을 텐데 김여정의 발언들, 저는 그 빨리빨리 뭔가 하자라고 좀 그런 생각으로 들어요. 지금 굉장히 북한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군인들 먹는 이런 식량들, 이런 군으로서의 어떤 식량을 소비하는 그 쌀을 주민들한테 나눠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큰 변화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북한의 김여정도 계속적으로 뭔가 협의를 하자 이렇게 좀 발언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차트를 좀 볼게요. 중요한 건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가 월봉의 삼각형의 수렴 형태가 이루어진 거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미 방향 잡혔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대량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수 조정 시에 예전부터 제가 20년 동안 매매했지만 조정 시에 대북주가 잘 갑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수급과 방향 잡히고 스토리 맞기 때문에 거래량 감소 속에서 돌파했다면 위쪽 가능성을 두면서 현 시점 적극적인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서 밴드 하단에 대한 대응을 하는 기준가로서 앞으로 한번 나아간다면 이번 바닥권에서 한 번쯤 조정 이후한 저가면 좋을 것 같고 거래가 터지면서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재차 거래가 실려 있는 만큼 2차 파동 가능성을 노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아티아이 여러분 자세한 정보 살펴보고 오시죠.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
정지우 위원과 고래 종목 싹쓸이 해보겠습니다. 위원님, 어떤 종목 보이나요?
예. 예, 이 종목은요, 싹쓸이 기법에 충족되는 종목인 것 같아요.
오,
제가 이제 자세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예.
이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 이제 폴더블 디스플레이 좀 관련 수혜주로 좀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죠. 최근 들어 이 종목이 폴더블 쪽에 이제 글라스 양산 시스템을 납품 계약을 체결하는 부분이 나타났고요. 무엇보다 폴더블 OLED의 핵심 소재를 역시 이제 앞으로 사업을 확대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하반기 초대형 증설 가능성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소프트센 같은 경우는요. 최대 주주 소프트센 투자조합 쪽에서 자그마치 3,000원을 주고 3,000원 매수 단가가 장외 매수를 통해서 3,000원대에서 인수한 단가예요. 최대 주주 매수 단가 이하에 있다는 부분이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최근 들어 3자 배정 유상증자가 2,200원대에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역시 가장 믿을 만한 세력이 지분 투자가 들어온 단가 이하에 있다. 매력적인 단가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중장기 정배열 상태 들어가죠. 이제 5일선, 11선, 21선, 61선, 101선, 201선, 720선까지. 중장기는 월봉상 아직 밀집 국면 속에서 월봉 상단 추세가 저 위에 한 3,200원대가 있기 때문에 아직도 늦지 않습니다. 다음 주부터도 역시 내려올 때 반락 시에는 최대한 720선 근접 시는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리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재무 상태도 탄탄해지고 있고요. 실적도 지금 1분기, 2분기 급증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하반기에도 기대감이 있는 만큼 이 종목도 앞으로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소프트센이 소프트센 종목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 고래 잡으러. 자, 떠나자.